안녕하세요. 오늘은 땡겨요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땡겨요 열어줄게요. 항상 말하지만 땡겨요 요즘에는 전국 거의 다 된다고 보시면 돼요. 땡겨요 열어주시면 요거 있죠. 어른이도 배부르게 요거 오월 육일까지 쿠폰 주는 거거든요. 요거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시면은 여기서 쿠폰 전체 보기 눌러서 쿠폰 받아주시고 쿠폰 번호 복사하신 다음에 쿠폰 등록하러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다 쿠폰 등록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삼천 원 중복 할인이 들어와요. 자, 그럼 요거를 요 피자헛 할인 있죠? 피자헛 할인 눌러주시면은 포장 할인 만 칠천 원 있어요. 요거 선택해 주셔서 피자헛 포장으로 드시면은 아, 저렴하게 나온다. 이렇게 포장 눌러주시고요. 음, 뭐 저는 항상 말하지만 웬만하면은 라지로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팬피자 좋아하긴 하는데 뭐 빼빼로니를 먹는다고 쳐볼게요. 빼빼로니 하나 담아주시면은 자, 이렇게 이만 오천구백 원이죠. 요거 최대 할인 눌러주시면은 만 칠천 원 포장 쿠폰이랑 삼천 원 쿠폰 들어가요. 그러면은 가격이 오천구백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은 정말 먹을 만한 가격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서울페이 쓰시면은 여기서 십오 퍼센트 더 빠지고요. 아니면은 요거 있죠. 땡겨요 플러스 요거 적금 가입하는 건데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적립을 해준다. 땡겨요가 지금 요 이십 퍼센트가 생각보다 많이 괜찮습니다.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제 금액에서 이십 퍼센트 적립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피자 드시면 되는데 나는 죽어도 피자가 싫다 그러시면은 브랜드 혜택 보시면 바른치킨 또 행사하거든요. 바른치킨도 칠천 원 할인 쿠폰 줘요. 요거 받아서 또 주문하러 가시면은 물론 당연히 포장으로 하셔야지 배달비가 빠지니까 바른치킨 비싸죠. 만 구천구백 원. 자, 요거 하나 먹는다고 치면은 칠천 원 할인 쿠폰에 삼천 원 할인 들어가서 천구백 원에 먹을 수 있다. 요거 땡겨 플러스로 결제하시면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적립이 된다. 그리고 서울 사시는 분들은 요거 이벤트 하거든요. 서울 사시는 분들은 서울페이 전용 삼천 원 할인 쿠폰 한 장 더 주니까 요것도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땡겨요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쿠팡이츠건 뭐 배민이건 어쨌든 쿠폰 많이 주는 거 드시면 되는 거고, 중요한 거는 오월 육일까지는 피자헛이 꽤 많이 괜찮은 가격이 나온다. 포장하시면은 라지 한 판 육천 원, 칠천 원 이렇게 먹을 수 있거든요. 뭐 피자는 요런 거 있잖아요. 비싼 피자는 다른 거 행사할 때 드시고 지금은 요런 빼빼로니나 뭐 포테이토까지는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가격적으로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 듭니다. 어쨌든 이번 주말에 땡겨요 행사가 생각보다 괜찮다. 그래서 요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배달의 민족도 한번 볼게요. 자, 배달의 민족 보시면 요거 있죠. 매일 오후 다섯 시 BBQ 이만 원 할인하거든요. 요거 그냥 저번 피자헛이랑 똑같이 오후 다섯 시에 이만 원 쿠폰 주고 선착순 사용으로 때리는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매일 천오백 장이어서 조금 널널하고요. 그리고 이만 원 이상 이만 원이기 때문에 황금 올리브 치킨 같은 거 뭐 공짜로 먹을 수 있는 그런 행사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마 요거는 알뜰 배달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저번 피자헛은 오백 명이었고 요거는 천오백 명이고, 이것도 제가 먹는 팁 하나 올려드렸죠. 정가거부 카페 가시면은 여기 회원들의 꿀팁에 제가 여기 배달의 민족 피자헛 성공 팁 하나 올려놨거든요. 요거랑 똑같은 형식으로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요렇게 안 하면은 먹기 조금 힘들긴 한데 어쨌든 천오백 명이기 때문에 요것도 도전해볼 가치는 있다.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